많은 사람들의 기대를 다 엎어버리고 나온 맨시티 레전드 시즌. 현역 선수들이 나올 줄 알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뭐 듣도 보도 못한 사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맨시티 챔피언스 말고 맨시티 아이콘. 아, 맨시티 아이콘. 와, 뭔데? 싸이 <laughs> 매물로만 봐도 쓰레기인 걸 바로 알 수 있는. 스피드, 스피드 슛 괜찮은데? 피지컬 80. 아, 특성 없고. 삼성에 뭐지 설명해야 되지? <laughs> 서머비 다, 사성이면 뭐 특성 쓸만한 게 <laughs> 짝발 3 오른발 5, 4 드디어 나왔다. 5, 4 0. 어? 그래도 <laughs> 그나마 괜찮은데 스탯이 있어서. 이건 매물 정상이네. 매물만 봐도 그나마 이게 정상인데 특성이 없지. 드디어 아는 선수 한 명, 레스콘. <laughs> 뭐 수비 키 괜찮고 강도 있고 수비 좋은데 스피드 이게 전설 맞나? 다음 도일, 수미 스피드 파란색을 안 준다고. 80이 안 된다고. <laughs> 개인기 2성. 이야, 이 조선시대 축구인가. 골키퍼 괜찮네. 근데 <laughs> 급여 17짜리 골키퍼 168. 와우, 그래도 예감이네, 예감. 스피드 슛 괜찮. 패스 뭔데? 아, 예감 있는데 커브 싫어? 이번 맨시티 아이콘 시즌 저 돈 주고 솔직히 더 좋은 거 많은데 왜 저런 걸 그냥 한번 써보고 싶은 사람들 아니면은 매물 쌓인 것도 심각하던데. <laughs> 일단은 각자 이제 최고의 포지션은 강화 재료. 그럼 이상. 이제 새로 뭐 A매치 이벤트가 나왔는데 한번 봅시다. 응원권? 아, <laughs> 그러니까 응원권을 획득하려면은 2일 접속에 10판을 해야 된다고. 와. 또 요거 일단 매물 쌓이고, 매물 딱 봐도 쌓이고, 요거 돈 30, 30, 40 딱 100만원 주네. 2승 해봤자. 접속, 핫타임 접속. 이건 할만하겠다. 1마다. 그럼 딱 이 두 번씩 가는. 오, 돈 좀 썼나 보네, 넥슨.
할 때 쿠폰 보상. 이걸 뭐 경기 안 봐도 뭐 페북에 돌아다닐 거니까 딱히 좋은 건 아니고, 선수팩 까봤자 이제 쌓일 건 또 뻔하고, 이건 뭐 참여해도 안 해도 고만고만한 이벤트네. 크레스포, 크레스포, 크레스포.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